안녕하세요. 김쌤 중국어입니다. 오늘은 알면 돈을 벌 수 있거나 돈을 아낄 수 있는 중국 사이트들을 여러분에게 소개해 드리려고 합니다. 아, 제가 오늘 소개해 드린 그런 사이트는 여러분들이 이미 알고 있을 수도 있어요. 아, 만약에 그럴 경우 그러면 제가 여러분들을 위해서 어, 중국 유용 사이트들을 정리하고 있다고 생각하시면 되고요. 제가 말씀드린 사이트가 여러분이 모르고 있었다면 그러면 이 기회를 통해서 알게 되는 기회라고 생각하시면 되겠습니다. 제가 오늘 말씀드린 그 사이트들은 다 그 분야에서 인지도가 높은 사이트입니다. 자, 그러면 바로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어, 일단 여행 관련 사이트 携程,穷游网, 途牛, 아, 그리고 去哪儿. 물건 구매 사이트 여러분들이 다 알고 있는 淘宝网, 京东网, 아리바바. 아리바바는 대부분 도매 사이트로 생각하고 있는데 그렇지 않은 것 같아요. 물건 하나도 얼마든지 구매할 수 있는 그런 사이트가 됩니다. 가격이 굉장히 저렴합니다. 어제도 제가 들어가서 한번 봤습니다. 아, 그리고 요즘 제가 이용하고 있는 핀도어도어가 엊그저께 한국 뉴스에서 핀도어도어를 다루게 됐잖아요. 어, 저도 요즘에 들어서서 핀도어도어를 여러 번 이용했는데 제가 사온 물건을 보면 품질이 굉장히 좋고 가격도 저렴하더라고요. 저는 괜찮다고 생각합니다. 뭐 여러분은 어떻게 생각하는지 모르는데 뭐, 어, 활용해봐야 알겠죠. 아, 자, 그리고, 어, 핸드폰 관련 사이트는 小米网, 그리고 요즘 핫 이슈华为가. 아, 그리고 혼자서 중국에 놀러 갔어요. 그러면 길을 모르잖아요. 길을 찾아야 되는데 어떤 지도를 활용하냐? 百度 지도를 활용하시면 돼요. 아, 그리고 동시에 바이두는 또한 한국의 네이버에 해당하는, 어, 포털 검색 사이트죠. 어, 검, 포털 검색 사이트는百度. 어, 그리고 여러 가지 생활 서비스 제공할 수 있는, 어, 사이트 오바 동청왕, 百姓网. 예를 들면 친구를 사귀고 싶어. 그러면 오바 동청 百姓网에 들어가서 한번 검색해 보시면 되고, 어, 또는, 어, 나는 고양이를 누구한테 무료로 분양해주고 싶어. 그러면, 어, 오바 동청왕 그리고 百姓网에 가서 한번 검색해 보시면 됩니다. 유용하게 잘 활용할 수 있는 사이트가 됩니다. 그리고 소설을 무료로 보고 싶어. 起点中文网.
纵横中文网가 있습니다. 자, 영화를 보고 싶을 때는 爱奇艺, 기차표를 사고 싶을 때는 12306. 자, 책을 사고 싶습니다. 当当网. 저도 중국에서 책을 살 때는 항상 当当网을 활용합니다. 물건이 굉장히 빨리 옵니다. 음식 배달 美团网. 아, 그리고 여러분들도 알다시피 유튜브는 중국에서는 볼 수가 없어요. 그 대신 중국에서는 腾讯视频, 土豆视频, 西瓜视频가 있고, 그리고 요즘에 뜨기 시작한 抖音가 있습니다. 아, 그리고 아프리카 티비에 해당하는 실시간 방송 사이트 一直播, 六间房가 있습니다. 자, 그리고 어, 중국에서 택시를 잡으려고 해요. 그러면 滴滴出行을 활용하시면 돼요. 저도 얼마 전에 중국에 놀러 갈 때 오월 달에 어, 중국에 놀러 갔습니다. 滴滴出行을 여러 번 활용했어요. 좋아요. 음. 부르고 나서 한 삼 분인가 오 분 만에 도착을 합니다. 아, 그리고 현금으로도 결제할 수가 있어요. 위챗 안에 돈이 없어도 상관없어요. 현금으로 결제하실 수도 있습니다. 아, 그리고 중고서적 구매 사이트 孔夫子旧书网. 물론 위챗에서도 어, 중고 물건을 사고 팔 수가 있습니다. 결혼중매 사이트 世纪佳缘, 百合网. 자, 오늘은 여기까지만 소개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구체적인 홈페이지 주소는 설명란에 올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김쌤 중국어였습니다. 다음에 봐요.